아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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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, 하이, 하이. <laughs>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도 참여를 했네요. <laughs> 빠르시네요. 아소. 딱 공부하고 끝나서 집 가는 길이에요? 그럼 이거 끝나고 이어가지고 이제 라디오까지 함께하면 되겠네요. 그죠? 그죠? 오늘은 출근 안 하냐고요? 이미 했죠. 이미 한번 찍고 갔다가 일찍 온 김에 다시 백했죠. How's your Monday so far? It's been great. It's been great. I ate 초밥 and 알탕. And what else did I do? I did my hair and makeup. Did some other stuff. Did I see Barbie? No, not yet. It's definitely on one of my to watch list. Still haven't. 내일 루틴이 어떻게 되냐고요? 일단 저에게 루틴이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요. 내일 스케줄은 일단 아침에 일어나요. 그 다음에 어딘가 가서 무엇을 찍어요. 그 다음에 어디 가서 또 뭐 해요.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나? 없나? 그 다음에 이제 Kiss the Radio. 엘리멘탈도 네, 아직 못 봤습니다. Concert to Indonesia, please. Of course. Like I said before, wherever you guys call me, need me, I'll be there. Give us a TMI for today. Ate 알탕 and 공기밥. 저녁 추천? 알탕. Album spoiler. How many songs do I have on the album? Yep. <clears throat> 한페델 축제 때 공연하는데 한번 불러주세요. 먼저 불러주시면 네, 좋을 것 같은데. 그 공연 꿀팁을 드리자면 잘하는 것보다 즐기고 오십시오. <laughs> Someone's like, come to Malaysia, 제발. Of course I want to be there. 요즘 어떤 노래를 많이 듣냐고요? 최근에 그냥 이제 오늘은 음악을 제대로 안 들었던 것 같고 어제 그냥 40s 이렇게 치고 거기에서 추천해주는 플레이리스트 들었습니다. 40대. 예? 동국대 수시 쓰실 거라고요. 이과라서 경영 무리인가? 무리지만이라고 보내줬는데 이과면 그러니까 경영이 문과인 건 알지만 지원이 아예 안 되나요? 그거는 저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이과에 관련된 과를 상상을 그냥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안 되는지 되는지도 모르겠네요.
오늘 조우재 씨가 데키라 왔어? 라고 여쭤보셨는데 조우재 씨는 아니고요. 주재 씨입니다. 그리고 아직 안 오셨을 거예요. 예, 아직 오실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아직 안 오셨을 거예요. 근데 이따 오실 겁니다. 교차 지원 된다고 하네요. 한번 노려보심이 어떨지. Someone asked, day 6 in Jakarta when? Well, the question isn't Young K in Jakarta when, it's day 6 in Jakarta when. So probably when everyone's discharged. 그렇습니다. 출근 안 하냐고요? 얼마 안 남았다고요? 그쵸, 지금 괜찮아요. 제가 시간 보고 <laughs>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작진분들도 이거 보고 계셔가지고 너무 늦는다 싶으면 아마 전화 와가지고 빨리 올라오라고 하시지 않으실까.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걱정 마세요. 네. 여러분 다 제가 더 긴장하고 있기 때문에 예. 우리에게 한 조금 더 늦장을 부리자면은 한 4분 정도 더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Got about 4 minutes left before I go up. 경영직의 여유. 아, 여유는 아니죠. 이거는 제 여유나 뭐 늦잠 부리는 게 아니라, 오히려 일찍 왔기 때문에, 예. 이왕 온 김에. 사실 한번 올라갔었다가 시간이 좀 떠서 그러면 다시 내려갈까요? <laughs> 해가지고, 예. 이러고 있는 거예요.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라이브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렇지만 여러분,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정말 열심히 살고 있고요. 아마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어요. 다 보시겠죠. 다 제가 뭐 하고 있는지는 이제 미래에 다 보실 건디. 예. 건강이 최고야. 그러니까요. 건강만 어떻게든 잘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오늘 몹시 피부에 광이 나는구나. 방금 샵 갔다 와서 그래요. 이게 프로의 손길을 거치면 좋아집니다. <clears throat> 저만큼 라이브 많이 하는 사람 못 봤다고요? 아니에요. 저 요즘은 이제 라디오를 많이 해서 그렇지 라이브 자체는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. 자주 할 때보다. 근데 이제 그 시간에 원래 옛날에 이제 입대 전에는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라이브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 시간에 좀 이제 나오시는 분들의 그 사전 조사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제가 대답해야 할 것들, 그리고 체크해야 할 것들 본다든가 그러고 있어요. 아니면 생각보다 빈도수는 높지는 않지만 좀 휴식을 취한다든가. 그리고 예. 그래, 사실 제가 그렇게 알고 가냐 마냐에 따라서 제가 즐기는 정도도 달라져가지고. 귀는 왜 이렇게 만지냐고요? 그냥 한번 만지기 시작하니까 못 놓겠는 거 뭔지 아나요? 괜히 만지니까 좀 시원하기도 하고. 이게 스포냐고요? 아, 이거는 스포 아니에요. 이거는 그냥 <laughs> 예, 그런 겁니다. Recommend one song from day 6. Today I will recommend How to Love? 요즘은 귀걸이 안 하냐고요? 그러게요. 그러니까 귀걸이를 아예 착용을 제가 안 했나요? 한 번도? 언제 한번 여기 무언가 넣었었던 기억은 있는데 그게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모르겠네요. 근데 이제 제가 그냥 집에서 넣어본 거일 수도 있고 오늘도 이제 나오는데 그 숙소에 그 귀걸이가 딱 있더라고요. 보고 오늘은 할까? 라는 생각도 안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말이죠. 눈썹 제 거냐고요? 뭐 어느 정도 끝에 그리시지 않았을까요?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좀 칩니다. 근데 말이에요. 47분이 돼가지고요.
<laughs> 데이식스의 키스 더 라디오 89.1MHz KBS 쿨 FM. 이따 봐요. 안녕. Bye.